반갑습니다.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제넥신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제넥신 뭐 아직까지 좀 기대하시고 뭐 이렇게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에서 이러한 것들은 좀 확인을 하고 짚고 넘어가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일단 제넥신, 일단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뭐 실패했다라는 설이 정말 많았던 기업 중에 하나죠. 그리고 지금 뭐 인도네시아 쪽이나 이쪽에서 뭐 하고 있긴 한데 사실상 실패를 한 것과 마찬가지, 아니면 그 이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오늘 영상을 찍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녹화하는 게 좀 오랜만이긴 한데요. 예, 제가 뭐 종목에 대한 부분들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어저께 좀 제넥신 같은 경우에 큰 폭의 하락이 있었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암세포도 전이라는 걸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손실 중이신 종목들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은 살펴보셔야 되는 관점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6월 달에 들어서면서 저희 주식대가가 수익적인 부분과 랠리를 정말 많이 좀 이렇게 이어가고 있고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만 하더라도 또 이렇게 수익적인 랠리를 계속해서 이어갔어요. 그래서 오늘 뭐 참 좋은 여행 뭐 한 10% 정도 이렇게 수익 실현해 드렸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또 영화테크랑 이런 것들 다 수익 실현 뭐 이렇게 다 잡아드렸죠. 어제만 하더라도 아난티 이렇게 수익 쭉쭉쭉 다 잡아드렸고, 예, 이런 것들 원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휴대전화 번호로 성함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저희 쪽 가족이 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저희 주식대가의 영상을 접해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꼭 알람 설정 해주셔서 저희가 장중 라이브 방송 아침 7시 30분부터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들 만나보시면서 이 안에서 종목하고 수익적인 부분들, 그리고 시장에 대한 동향들, 이런 것들 잘 컨택하셔가지고 잘 보시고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제넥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 제넥신 요걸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코로나 DNA 백신 임상 비교 시험을 못하는 이런 사연, 뭐 모더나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2.4배 정도 중화항체가 증가하는 데 비해서 제넥신은 회복기 환자에 있는 대비를 했을 때 10% 정도밖에 중화항체가 이제 형성이 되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회복기 환자 이상은 형성이 돼야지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게 될 것인데, 실질적으로 임상 3상에 비교한 임상 진행이 힘들 것이다. 그래서 회복기 환자보다 적은 중화항체, 상용화된 백신이 없는 DNA 플랫폼 기술이 걸림돌이다라는 분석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임상 3상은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이런 부분은 좀 더 까봐야지 되지 알겠지만 실질적으로 사실상 조금은 힘들어 보이고 위태위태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제넥신이 지금 올라온 것들을 보게 되면, 자, 코로나 백신 때 이렇게 올라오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거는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올라온 부분이지, 실질적으로 효능과 이런 것들이 인정이 되지 못하는 순간 주가는 폭락을 하기 마련이겠죠. 자, 어저께 내 계좌에 제넥신에 대한 주가가 하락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그냥 막연하게 그냥 보고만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다시 한번 제넥신을 암세포라던가 이런 것들도 잘라내서 더 이상 전이가 되지 못하게 진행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악순환의 연결고리를 끊어보시는 건 좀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넥신 같은 경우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관련해가지고 백신 관련된 뭐 그런 기업이고요. 일단 이 제넥신이 하고 있는 것들은 여러 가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이 대표이사가 영업적인 부분이나 이쪽으로 되게 인프라가 되게 넓어요. 자, 그런 것들과는 별개로 지금 주가는 부양이 되지 못하고 있죠. 예, 영업적인 부분이 넓다 보니까 혹시나 뭐 저희가 이제 뭐 전문가이고 애널리스트 분들이고 다 만나다 보면 제넥신에 대한 기업적인 내부 정보를 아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그만큼 회사 이제 사측에서 이제 흘리는 정보나 루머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오히려 이러한 것들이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라는 판단과 생각을 좀 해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뭐 가을이나 겨울쯤에 뭐 제넥신이 뭐 20만원 간다 이런 루머들 엄청 많이 돌았었죠. 자, 그런 루머들이 사실상은 실질적으로 백신에 대한 내용을 열어놓고 까보자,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반대로 걸림돌이 되고 있고 오히려 악재로 다가오는 그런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넥신의 주가는 지금 86,300원을 가고 있는데 오늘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제가 볼 때는 제넥신은 한 5만원 정도짜리밖에 주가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왜? 그만큼에 대한 기대치라던가 이런 걸로 올려놓은 거에 비해서 실질적으로 하고 있는 것들이라던가 앞으로 나타나는 성과라던가 이런 것들이 단 하나라도 긍정적인 요소로 다가오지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주식대가는 제넥신이라는 기업을 뭐 다른 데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제넥신과 이제 경쟁업체로 이제 분류가 되고 있는 유바이오로직스를 오히려 저희는 매매를 진행해서 오히려 효과라던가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보고 수익적인 부분을 이렇게 좀 가지고 왔죠. 그래서 지금 뭐 1상이 이제 끝이 나고 이제 2상을 돌입을 했고 이제 3상이 돼서 올 하반기에 이제 뭐 K백신에 대해서 뭐 식약처 긴급 승인이라던가 이런 임상 3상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보고 있는 단계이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유바이오로직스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들을 다들 많이들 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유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뭐 유바이오로직스 이분 같은 경우에 뭐 1억 2천만 원 뭐 이렇게 수익이 나시기도 하셨는데, 일단 제넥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지금은 이 제넥신을 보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K백신에서 가장 중요하게 차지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 과연 무엇인가, 지금 이제 K백신에서 가장 중요하게 차지하고 있는 부분들이 과연 어떤 것인가, 그래서 어떤 것들이 효과가 좋은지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기업에 대해서 조금만 아신다라고 하더라도 다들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과연 국내 코로나 백신 19는 과연 어떤 기업이 과연 이거를 잘 잡아가지고 치료제에 대한 항체 치료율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높고 예방률이 높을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시는 게 우선적이 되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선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이라도 좀 잘 털고 나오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아요. 자, 내가 마이너스 10% 20%대 뭐 이렇게 손절을 못했다. 근데 이 마이너스 지금 한 20, 30% 정도들 다들 되실 거예요. 왜? 다 10만원 언저리에서 보면은 다 11만원에서 14만원 요 정도 구간에 가장 많은 물량들과 매물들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지금 뭐 85,000원 뭐 이렇게 됐다라고 하지만 다시 11만원이 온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악순환에 더 큰 악순환을 불러올 수 있다는 점, 요 점을 좀 망각하지 마시고 잘 컨택을 하시고 집중을 하셔서 이걸 잘 빠져나오시는 게 가장 먼저가 되실 것 같네요. 그래서 제넥신은 제가 볼 때는 제넥신이 아니라 다른 기업들, 뭐 다른 K바이오 백신이라던가 이런 쪽을 하는 곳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쪽을 오히려 좀 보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넥신 말고도 그다음에 뭐 제조업들이라던가, 그러니까 제약바이오가 아니더라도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컨택트 관련주, 여행, 항공, 그다음에 뭐 다른 뭐 원전 관련주들도 최근에 다 가장 핫했죠. 그리고 지금은 대선 관련주인 정책주들도 잘 담아두셔야 되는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쪽으로만 좀 보다 보면은 주식에 대해서 회의감이라는 걸 되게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 계좌가 항상 빠지고 있는 것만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조금은 발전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다가 투자를 좀 해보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저희 주식대가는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보시게 되시면은 저희가 두 달에 50만원에 이렇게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달에 50만원짜리 상품, 거기다가 저희가 제휴 컨텐츠까지 또 진행을 하시게 되시면, 자, 증권사 관련해서 제휴를 같이 진행을 하시게 되시면 총 4달 동안 50만원에 이용을 하실 수 있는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넥신에 쩔쩔 매지 마시고 주식대가의 종목으로 갈아타셔가지고 한번 수익을 다시 도모를 해서 하반기에는 이 제넥신에서 손실본 부분을 다 메꾸고도 남을 만큼의 수익률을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자, 오늘 제넥신 요렇게 좀 설명을 드렸고요. 제넥신 아직까지도 가지고 쩔쩔 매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은 좀 잘라내야 될 때가 아닌가, 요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넥신 오늘 요렇게 좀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대가의 종목이라던가 시황 분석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요, 장전 오전 7시 30분부터 라이브 방송이 진행되시니까 꼭 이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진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 저희 주식대가의 가족이 되실 분들은 아래 하단에 휴대전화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제넥신 이렇게 분석해드렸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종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